이천이십오 김치 위기. 배추 속 숨겨진 담배 연기. 이게 진짜 중국 김치 뒷이야기. 여러분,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절대 식욕 돋우는 콘텐츠가 아닙니다. 뒤로 넘기실 분은 미리 준비하세요. 중국 랴오닝성 후루다오의 한 절임 배추 공장에서 삼십 초짜리 폭탄 영상이 터졌습니다. 작업복 입은 남성이 거대한 통 안에서 담배를 피우더니 그대로 침을 또르륵 뱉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겼죠. 네티즌 반응, 와, 이거 오늘 점심 김치찌개 대신 공기밥 먹는다. 보이는 곳만 이런데 안 보이는 곳은 차라리 말을 안 하는 게. 논란이 퍼지자마자 지자체는 이십육 일 밤 즉시 긴급 수습 모드로 돌입했습니다. 해당 배추는 전량 압류 폐기, 유통은 제로, 기업은 조사 중이라고 공식 발표했지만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게 함정이죠. 이천이십이 년 씨씨티비 삼십오 소비자 고발에서도 중국 후난성 산차이 공장이 맨발로 절임 채소를 밟고 담배꽁초를 버리는 걸 폭로했습니다. 당시엔 학회 차원에서 산차이 위생 가이드라인까지 새로 만들었지만 일부 중소업체는 아직도 형식적 준수 수준이라고 하죠. 과연 우리가 먹는 중국산 절임 배추는 얼마나 안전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혹시 중국산 김치 아예 안 사드시는 분, 손. 오늘도 점심시간에 혹시 중국산 김치를 먹어야 할지도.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